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가수 테이와 자살이라는 검색어가 한꺼번에 떠서 깜짝 놀랐습니다. 가수 테이의 소속사 대표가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일 자택에서 목을 매달아 자살을 한 채로 발견이 되었다고 하네요. 너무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가수 테이가 누구인지, 가수 테이의 소속사가 어디고 소속사 대표는 누구고, 지난 이천구 년 친형 같았던 매니저의 자살에 이어 가수 테이의 현 소속사 대표가 목을 매달아 자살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안타까운 사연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수 테이는 본명이 김호경으로 천구백팔십삼 년 사월 사일 울산광역시에서 태어났습니다. 활동명인 테이, 테이는 당신을 의미하는 프랑스어 te와 나를 의미하는 영어 I의 합성어로 당신과 나라는 뜻 정도로 읽으면 되겠네요. 이천사 년 일월 정규 일 집 앨범 The First Journey를 발매하며 데뷔했는데요. 사랑은 향기를 남기고를 타이틀곡으로 하는 첫 번째 데뷔 앨범이 앨범 발매 두 달 만에 서태지, 이수영, 신승훈 등등의 쟁쟁한 유명 선배 가수들을 물리치고 각종 순위 프로그램을 석권하며 크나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발라드의 황태자라는 타이틀을 달고도 있다지만, 그러나 테이는 변성기를 겪기 전까지는 음치에 가까웠을 정도로 믿기 힘든 목소리였다고도 해서 놀랍기만 합니다. 원래 테이는 고등학교 시절에 울산에서 탤런트 요한과 고등학교 동창으로 록밴드를 결성해서 그룹 활동을 하면서 울산 바닥에서 가창력을 인정받았다고 하는데요. 당시 고등학생들 사이에서 유행했던 작은 부스에서 노래를 하면 그 모습이 동영상으로 인터넷에 올려지는 오디션 박스라는 것이 있다길래 노래를 했는데, 그 모습이 인터넷에 공개되면서 첫 소속사에서 연락이 와서 발탁된 이른바 이천 년대 초 인터넷 동영상을 통해 발굴된 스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동영상으로 둥지를 찾은 테이는 첫 소속사에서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사 년 군 입대 전까지 다섯 장의 정규 앨범을 포함 활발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사랑은 향기를 남기고가 이천사 년 엠비씨 음악캠프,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등에서 총 팔 회 일 위를 기록했고, 이천오 년에도 사랑은 하나다로 엠 카운트다운, 음악캠프, 인기가요 등에서 칠 차례 일 위를 기록하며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이후 테이는 더양 다양한 음악적 활동을 위해 이천십일 년부터는 프로듀서 연호, 기타리스트 엄주혁과 함께 삼 인조 밴드 핸섬피플을 만들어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발라드 가수 테이의 새로운 행보라는 점에서 관심을 끌었지만 음악적인 성공과는 다소 거리가 있는 모습과 함께 테이는 이후 군대에 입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가수 테이는 제대를 하게 됩니다.
데뷔 앨범이었던 The First Journey를 의식한 타이틀인 The No Journey에 이어 헤어지지 말자 등의 앨범을 내놓으며 다시 한번 팬들 앞으로 다가섰는데요. 바로 데뷔 이후 테이를 품에 안았던 새로운 소속사가 바로 키로이 컴퍼니입니다. 테이의 소속사였던 연예기획사 키로이 컴퍼니는 그룹 사 인조 걸그룹 야, 칠 인조 보이그룹 비티엘, 가수 알렉스 등이 소속된 기획사인데요. 근데 가수 테이는 큰 기획사를 안 가고 데뷔 때부터 작은 소속사를 고집했고, 그런 작은 소속사가 경영상의 문제로 인수 합병, 분할이 되면서 이름이나 상호가 수시로 바뀌는 것을 고려했을 때 언론 등지에서도 이번에 자살로 생을 마감한 가수 테이의 기획사 대표가 연모씨다, 박모씨다 말이 제각각인데요. 어쨌든 이번에 자살로 생을 마감한 가수 테이의 소속사 대표는 평소 금전 문제로 최근까지 삼 차례에 걸쳐 수억 원대의 소송에 휘말리며 생활고에 시달렸다고 하는데요. 유서에도 경제적으로 힘들다는 내용을 남긴 것으로 봐서 자살 이유 역시 채무 문제로 보입니다. 참, 가수 테이는 지난 이천구 년 친형처럼 각별했던 사이로 알려진 매니저가 차량에서 번개탄을 피워 자살로 생을 마감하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자살했던 매니저와 마찬가지로 소속사 대표까지 채무 문제로 괴로워하다 자살을 선택했다니 가수 테이의 충격이 얼마나 클지 걱정이 되네요. 가수 테이가 모쪼록 이런 트라우마를 잘 극복하고 다시 한번 천상의 발라드로 우리 앞에 서기를 기원해보면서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가수 테이의 소속사 대표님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